자동차뿐 아니라 선박도 자율운항 시대가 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. 순수 우리 기술로 개발된 자율운항 선박이 세계 최초로 태평양 횡단에 성공했습니다. 이현진 기자입니다.
길이가 삼백 미터에 이르는 대형 엘엔지 운반선입니다. 지난달 일 일 미국 멕시코만 연안을 출발한 뒤 파나마 운하를 거쳐 태평양을 횡단하고 삼십삼 일 만에 무사히 국내에 입항했습니다. 그런데 전체 운항거리 이만 킬로미터 가운데 절반인 만 킬로미터는 현대중공업의 자회사 아비커스가 독자 개발한 자율운항 솔루션 하이나스 이 점 영이 적용됐습니다. 사람의 도움 없이 인공지능이 알아서 날씨와 파고 등을 파악해 배를 운전하고 다른 선박과의 충돌 위험도 백여 차례 회피했다는 설명입니다. 또 최적 경로를 생성해 연료를 칠 퍼센트 줄이고 온실가스도 오 퍼센트 절감했습니다.
대양 횡단은 최적 경로를 안내하는 자율운항 일 단계 기술을 넘어 실제로 선박을 움직이는 이 단계 시스템을 성공적으로 테스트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. 향후 대형 상선뿐만 아니라 소형 레저보트용 자율운항 솔루션까지 고도화하여.
그동안 미국과 유럽, 중국 등에서도 다양한 방식으로 선박 자율운항을 시험했지만 대형 상선에 이 단계 기술을 탑재해 대양을 횡단한 건 처음입니다. 현대중공업은 이에 앞서 지난해 경북 포항에서 십이 인승 크루즈의 완전 자율운항을 시연했고 올해 초 미국에서 열린 세계 최대 가전전시회 씨이에스에도 참가해 다양한 자율운항 기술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. 조선업계는 자율운항 선박과 기자재 시장이 연평균 십이 점 육 퍼센트씩 성장해 이천이십팔 년엔 시장 규모가 이천삼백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현대중공업이 조선산업의 미래 먹거리로 불리는 자율운항 분야에서도 초격차를 벌이며 글로벌 일 위 자리를 지켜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진입니다.